안녕하세요. 천사의 섬 천일염의 고장 신안군의 마스코트 홍돌이입니다. 서남해에는 계절에 따른 조류의 흐름에 맞춰 곳곳에 거대한 어장이 형성되는데요. 홍어기에는 이 어장 주변에 생선의 거래가 이루어지는 파시가 서곤 했습니다. 어장 인근 어촌에 임시 가옥이 들어서면서 섬에도 파시가 형성되곤 했는데요. 이때 모여든 어부들을 위한 음식점과 주점 등 위락시설이 한때 번성했습니다. 타리기생 산옥이. 일제강점기 신안 임자도에는 타리파시가 있었죠. 타리파시의 요리집에는 타리기생이라 불리는 여인들이 뱃사람들의 시름을 달래주곤 했습니다.
산옥아, 우리가 왔다.
고기는 많이 잡으셨습니까?
예, 아주 만선이다, 만선. <laughs>
그거 참 잘 되었네요. 수고들 하셨습니다.
에, 아, 산옥이 네가 창을 한 곡 좀 뽑아주면 이 피곤이 확 풀릴 텐데 말이다.
알겠습니다. 그리하지요.
당시 타리파시에는 조선 기생과 일본 게이샤 모두 합해 일백여 명이 넘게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일본인 한 패거리가 타리파시를 들러 조선 기생들을 찾았습니다.
어이, 여기 가무에 능한 조선 기생들이 있다던데 한번 나와보거라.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 반반한 계집들로 대령시켜라.
그들은 술이 거나해지자 장구를 치며 창을 하던 그녀들에게 행패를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그거 참 이쁘게 생겼네. 이리 오거라. 나랑 하룻밤 지내도록 하자.
<laughs> 창이나 글이라면 모를까. 조선 여인인 우리가 당신들에게 몸을 허락할 수는 없소이다.
<laughs> 무엇이? 이런 발칙한 것을 봤나?
거절당한 일본인은 순간 격불에 칼을 뽑아 추켜들더니 그녀를 베고 맙니다.
<laughs>
산옥아! 산옥아! 이게 무슨 짓들이요!
왜? 너도 죽고 싶은 게냐?
어서 가서 이 일을 사람들에게 알려라!
어, 네, 언니.
이 일이 알려지자 파시정터에 있던 파시기생들을 비롯한 조선 사람 모두가 들고 일어나 바닷가에는 큰 난리가 벌어집니다.
아니, 불쌍한 것이 무슨 죄가 있다고.
아유, 이 나라 잃은 것도 서러운데 이 남의 땅에서 이게 무슨 행편이야 이놈들아!
나라를 잃은 그때 울분에 쌓여있던 이들은 거세게 항의했지만 가해자인 일본인들을 벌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모두 돌아들 가시오. 아니면 모두 체포하겠소.
결국 이들은 유유히 웃으며 임자도를 떠나가게 되지요.
그래봤자 니들은 조센징일 뿐. 대일본 제국의 국민인 우리를 어쩔 수 있을 줄 알았더냐. <laughs>
이를 보고 오십여 명의 기생 모두는 해변에 퍼질러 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울분을 참을 수 없었던 그녀들은 그날 저녁 한 초막에 모입니다. 억울하고 분통할 뿐이다. 나는 항의하는 뜻에서 이 양잿물을 마시고 생을 마감할 터이니 너희들도 알아서들 하거라.
언니, 저도 따르렵니다.
그녀들은 일본인들의 횡포에 항의하는 뜻으로 양잿물을 마시고 스스로 숨을 끊고 맙니다. 그녀들의 주검은 파시의 뱃사람들에 의해 수습되어 하우리 쪽 모래밭에 함께 매장되었습니다. 그 후 마을 주민들은 그녀들을 기리기 위해 제사를 지내왔다고 합니다. 모래 무덤은 황해에서 불어오는 바람에 의해 묘토가 조금씩 날아가 이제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말았지요. 비록 기생이었지만 그녀들의 기개만은 오래도록 후세에 남게 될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